저희들이 수요일마다 킹덤 스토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창세기로부터 시작해서 출애굽까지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킹덤 스토리 커리큘럼상 1년에 4번을 쉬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절과 같은 절기가 있기 때문에 절기와 관련된 설교를 하기 때문에 4번을 쉬어가는데요. 오늘이 그 첫 번째 <clears throat> 킹덤 스토리를 쉬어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킹덤 스토리는 이렇게 잘 접어두시고 오늘 로마서 12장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성도님들에게 줄임말 퀴즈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맞춰보십시오. 쉼포족이 무엇을 줄임말일까요? 쉼포족. 네, 다름 아니라 쉼을 포기한 사람들을 쉼포족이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 <clears throat> 복세편살은 무엇을 줄임말일까요? 복세편살. 네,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 네, 몰라주셔서 제가 준비한 보람이 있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복세편살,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 자, 이거는 정말 모를 것 같더라고요. 내또출은 무엇일까요? 내또출. 네, 몰라주시네요. 또 내일 또 출근. 네. 자, 그러면 마지막입니다. 별다 줄은 무엇일까요? 네, 별걸 다 줄인다. 네, 별다 줄. 제가 오늘 4개의 줄임말을 이야기했는데요. 내 또 출, 내일 또 출근한다. 복세편살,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 쉼포족, 쉼을 포기한 사람들. 이러한 줄임말들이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주고받고 사용하는 언어들입니다. 왜일까요? 한국 사람들이 너무나 열심히 부지런히 살아가다 보니까 쉼도 누리고 싶고 워라밸이라고 하죠. 일과 삶과 여유의 균형, 그러한 워라밸을 요즘 젊은 세대들이 추구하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아마 그런 생각들이 있을 건데요. 우리 한국 사람 하면 어떠한 특징이 딱 떠오릅니까? 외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 하면 제일 처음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다고 합니다. 외국 사람들이 서울에 왔을 때 서울 시민들을 보고 제일 처음 놀라는 것, 그것이 무엇일까요? 한국 사람들의 부지런함, 성실함입니다. 새벽 기도부터 시작하여 그 길로 출근을 하지요. 복잡한 지하철, 그러나 강남 논현동에 가면 밤늦게까지 수많은 빌딩의 불이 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외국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가 부지런함, 성실함, 건면함이라고 합니다. 대신에 부정적인 이미지로 가지고 있다면 무엇일까요?
한국 사람들에게는 여유가 없다라는 거죠. 여유를 찾아보기가 참 힘들다. 그만큼 한국 사람들은 부지런하고 바쁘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와 우리 성도님들과 한국 사람들은 처음부터 이러한 부지런함을 민족성으로 타고난 것일까요? 아니지요. 100년 전에 영국의 선교사님들과 영국 사람들이 한국에 조선에 왔을 때 이 조선 사람들을 보고 기록해 놓은 리포트에 보면 이 조선의 사람들은 너무나 게으르다라는 그러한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조선 말기에 고종 때 왔던 선교사님이 본국에 보내는 기도 편지에 보면 조선 남자들이 너무 게으르다라는 표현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즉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부지런하게 살아간 것은 근대화되고 나서 몇십 년이 채 안 된다는 것이죠. 장하준 교수를 알고 있습니까? 영국 케임브리지대 경제학 교수입니다. 장하준 교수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국민이 게을러서 나라가 가난한 것이 아니라 가난하기 때문에 국민들이 게으른 것이다. 자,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국민이 게을러서 나라가 가난한 것이 아니라 가난하기 때문에 국민들이 게으른 것이다. 무슨 말일까요? 열심히 부지런히 일을 합니다. 아침 일찍 눈을 뜨고 밤늦게까지 수고를 하고 부지런히 삽니다. 그러면 거기에 맞는 보상과 따라오는 것이 있다면 누군들 열심히 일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반대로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수고하고 땀 흘려도 거기에 합당한 대가가 돌아오지 않는다면 누가 부지런하겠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하성 교수는 이 부지런함이라는 이 민족성이 있는 것이 아니라 시대와 나라의 경제력에 따라서 좌지우지되는 것이다. 실제로 우리 대한민국도 잘 살기 시작하면서 국민들이 일한 만큼 대가를 받기 때문에 열심히 부지런히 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정 수준 그것이 넘어서면 이제 열심히 일을 안 하려고 하겠죠. 선진국 사람들처럼 3개월씩, 6개월씩 휴가를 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부지런하게 열심히 살아가는 이유는 한마디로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자 하는 욕망. 내가 열심히 땀 흘린 만큼 내 삶의 안정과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부지런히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애를 쓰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로마서 12장 11절에 바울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오늘 바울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경제적 자유를 위해, 미래의 편안한 노후를 위해 부지런히 살아라, 오늘 그러한 초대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보낸 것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부지런히 열심히 살아야 하는 이유는 경제적 자유가 아니라 주를 위하여라는 문구가 마지막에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짧은 문장 안에 저와 성도님들이 꼭 짚고 가야 될 중요한 단어가 하나 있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열심을 품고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개역개정에 보면 이 개역개정 성경은 이 원어의 의미를 좀 더 정확하게 적어 놓지는 않았습니다. 이 열심을 품고라고 하는 이 단어의 원래적 의미는 무엇이냐면 영으로 타올라, 그리고 또는 영 안에서 열렬한. 존 스토트 목사님은 이 영을 성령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즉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고 할 때, 우리가 부지런히 열심을 품는다라고 할 때 똑같은 단어의 의미 같지만 성경이 바울이 하고 있는 이야기는 성령의 열렬한, 성령 하나님이 제공해 주시는, 성령님이 주시는 그 열심과 열정을 가지고 부지런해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열심히 부지런히 살아가는 동기가 무엇이었습니까? 경제적 자유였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부지런히 열심히 살아가는 원인과 동기와 그것의 기초는 무엇이라고요? 성령님의 불타오르는, 한번 이미지로 생각해 보자면 장작이 활활 타오르는 것을 한번 연상해 보십시오. 집에서 요즘은 그러한 주전자가 있더라고요. 압력 주전자라고 해서 모든 것을 고압력으로 꽉 눌러놓고 잠깐만 불을 켜놔도 빨리 물이 끓는 그런 주전자가 있습니다. 압력이 가득 차니까 삐 소리가 납니다. 물이 그 안에서 팔팔 끓지요. 오늘 열심을 품고라고 하는 이 단어가 그림 그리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인간적인 힘에 의해 인간적인 열심과 노력으로 부지런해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부지런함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 누가 주시는 열정요? 누가 주시는 열심요? 바로 성령 하나님이 제공해 주시는 열심과 열정으로 우리가 활활 타올라라, 이 표현입니다. 그러나 개역개정에는 그러한 표현의 의미가 잘 드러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부지런한데요, 어떻게 해요? 우리의 인간의 노력이 아니라, 내 의지가 아니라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 제공해 주시는 그 열렬한 열심과 열정. 오늘 저는 성도님들에게 그 열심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아마 성도님들 다 부지런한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 수요 예배에 참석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은 얼마나 더 부지런하신 분들일까요? 그러나 제가 오늘 성도님들에게 요청하는 것, 한번 되돌아보기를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 안에 나에 의한 내가 생각하는 미래의 안정과 경제적 자유를 위한 부지런함이 아니라, 내 안에서 내가 만들어낸 열심이 아니라 성령님이 주시는 그러한 끌어오르는 타오르는 열정이 있냐는 것입니다. 인간의 열심과 성령님이 주시는 열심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열심과 동기와 목적으로 열심을 냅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우리 인간의 열심은 한계가 있지요. 한계가 있습니다. 내 열심을 누가 알아주지 않는다면, 내가 열심을 내지만 성취되지 않는다면, 그러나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제공해 주시는 그 열정은 남다른 것이라는 것이죠. 저희가 70일 새벽 기도가 끝마치고 사도행전을 우리가 묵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 제자들이 가신 것이 무엇입니까? 기다리라. 무엇을 기다리라고 한 것이죠? 바로 성령 하나님을 기다리라고 한 거죠. 오늘 본문에 오늘 새벽에 그 성령님께서 바람 소리와 한 사람에게 공동체적으로 임했습니다. 그때 성령님께서 그 다락방에 모여있는 제자들에게 부어주시고 끌어올리신 그것이 바로 오늘 열심을 품고라는 것입니다. 그 열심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가 경제적 자유, 내 개인의 꿈을 위해서 열심히도 살지만 무엇보다 우리의 관심이 어디로 향할까요? 주를 위한, 즉 주가 위했던 하나님 나라, 거기에 우리의 열심과 관심이 함께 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 내 안에 지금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 열심과 열정이 나를 부지런하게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정적으로 오늘도 수요일, 내일은 목요일, 그렇게 하루하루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저는 우리 성도님들 안에 그 성령님이 주시는 그 열정이 타올라야 하는데, 우리가 지금 어느 때보다 성령님이 주시는, 제공해 주시는 그 열심을 품고 주를 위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우리가 부지런해야 될 때가 저는 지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참 열심히 우리가 봉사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 너무나 바쁘셨죠. 아침 일부 예배 드리고 일부 예배 마치자마자 아마 식당 봉사로, 주일학교 봉사로, 그리고 끝마치자마자 점심 먹기 바쁘기에 순모임을 하셨을 겁니다. 순모임 하자마자 어디에 가셨을까요? 작은 예배 또 가셨죠. 작은 예배 하자마자 또 기관 모임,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이 너무나 바빴습니다. 그러나 코로나가 오면서 우리가 그렇게 분주했던 삶을 잠깐 멈춰 놓고 2, 3년 하나님 우리에게 충분한 쉼을 주신 것 같습니다. 코로나가 우리에게 나쁜 점도 있었지만 멈추어 서게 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더 집중하게 하고 그러한 좋은 점이 있었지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인간이 죄성이 죄되다 보니까 이 쉼과 하나님 주신 이 멈추어 서는 것을 게으름으로 우리가 이용하고 활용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성도님들 마음 안에 성령님이 주시는 장작이 활활 불타오르는 이 열심과 열정이 코로나 때문에 찬물을 그냥 쫙 끼얹어가지고 꺼져버린 상태가 아닌지 저는 묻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스크도 벗지요. 이제 모든 것들이 해제가 됩니다. 그러면 이때 우리가 기대하고 집중하고 해야 할 것들이 무엇일까요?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공해 주시는 이 열심을 우리 개인에게, 나에게, 우리 공동체에게 하나님 다시 기름 부어 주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모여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지 않고 바라지 않고 간절하지 않은데 성령님께서 주실 일은 만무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바울이 우리를 주를 위한 열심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제공해 주시는 그 활활 타오르는 열정과 열심으로 오늘 바울은 이 로마서 12장에서 무엇에 특별히 열심을 내라고 하는 것일까요? 제가 오늘 본문을 다 읽지는 않았지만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바울이 우리 성도들에게 오늘 저와 성도님들에게 요청하는 열심을 품는 그 일은 복음으로 한 사람을 온전히 세우는 일, 그리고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공동체적으로 교회가 세워져 가는 일, 오늘 바울은 우리의 관심을 거기에 쏟고 그 일을 위해 성령의 힘으로 열심을 내어 주를 섬기라, 오늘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너무 핑계대기 좋았죠. 어떤 핑계였습니까? 누구를 챙기고 만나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감염의 위험이 있어서 다음에 밥 먹자. 네, 우리가 누군가를 챙기고 세우고 돌보는 일에 코로나는 너무나 좋은 핑계거리를 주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이제는 우리의 관심이 어디로 향해야 된다는 것입니까? 한 사람을 다시 하나님 앞으로, 예배의 자리 앞으로 열심을 품고 성령님이 제공해 주시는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는 그 자리로 초대하는 일에 저와 성도님들이 지금은 집중하고 힘을 쏟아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어디에 에너지와 관심과 힘을 쏟고 있습니까? 우리도 세상 사람들처럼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열심을 내고 있습니까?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그러한 부지런함이 아니라 주를 위한 부지런함을 성령의 힘으로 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을 세우는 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군 생활을 홍천에서 했습니다. 처음 소위를 달고 임관했을 때 제가 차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살고 있는 곳이 포룡 아파트라고 부대 밖에 있는 아파트였습니다. 그런데 그 아파트에서 제가 주일날 섬기러 갔던 그 교회가 홍천 성결교회인데요. 홍천 성결교회 담임 목사님이 제가 진주에서 교회를 다닐 때 제 담당 전도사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홍천에 장교로 온 걸 알고는 무조건 우리 교회에 전도사로 와라 하길래 제가 예하고 순종을 했었습니다. 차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교회에 개인 택시 운전을 하시는 집사님 한 분이 있었는데요. 그 집사님이 매일 주일이 되면 저를 태우러 와줬습니다. 제가 그 택시를 타고 한 1년 정도 계속 교회를 다녔는데, 제가 그 택시가 너무 아까워서 어떻게 했을까요? 제 친구 장교를 태웠습니다. 그렇게 한 6개월이 지나니까 제 후배가 한 명 오더라고요. 그 택시에 제 후배 장교를 한 명 태웠습니다. 그리고는 저는 어떻게 했을까요? 1년 뒤에 차를 하나 중고를 뽑았습니다. 그럼 저는 제 후배 장교 하나, 제 친구를 제 차에 태우고 그 택시는 어떻게 했을까요? 제 후배 장교에 또 후배 장교가 들어오는 겁니다. 한 사람이 한 사람을 또 데리고 그렇게 홍천 성결교로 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1년 반, 2년이 되니까 홍천 성결교회의 장교들과 부사관들이 20, 30명이 넘쳐나게 되었습니다. 대학부 청년부가 부흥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습니다. 왜 이렇게 누가 대답하면 누가 혼낸다고 했습니까? 절로 부흥을 합니다. 왜요? 싱싱한 젊은 우리 군 남자들이 교회에 몰려드니까 홍천에 소문이 난 것 같습니다. 많은 자매들이 교회로 몰려왔죠. 홍천에서 제일 대학부 사역이 잘 됐던 교회가 홍천 희망교회라는 곳입니다. 홍천에서 제일 큰 교회입니다.
그런데 홍천 성결교회가 어떻게 했을까요? 홍천 희망교회를 이런 표현은 좀 그렇지만 이겼다라고 해야 될까요? 대학부가 부흥을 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교회에 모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또 부흥을 할까요? 젊은 우리 장교들과 부사관들과 군인들과 또 젊은 선생님들이 유치부로 갑니다. 중등부 교사로 갑니다. 고등부로 갑니다. 교육부서가 부흥을 할까요, 안 할까요? 제가 홍천 성결교회에서 맡았을 때 초등부가 10명이었어요. 몇 명까지 늘었을까요? 60명까지 늘었다가 제가 전역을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 사람이 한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열심을 가지고 1년 넘게 2년 동안 꾸준히 시간과 기름과 헌신한 거죠. 그 우리 택시 운전하시는 그 집사님 한 분 때문에 홍천 성결교회가 부흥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희망교회 장로님이 저랑 테니스를 쳐서 아는 사이였는데 저한테 하루는 정복기 중위님 때문에 저희 교회 이 청년부가 지금 줄어들었습니다. 제가 뭐 아닌 혼을 좀 받았습니다. 한 사람 때문에 그렇게 부흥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택시 운전했던 집사님이 뿐만이 아니라 그 택시 운전을 하는 집사님의 아내분이 홍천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가까운 곳에 칼국수집을 했었습니다. 홍천에서 유명한 칼국수집인데요. 저희를 주말만 되면 군인들 다 불러가지고 칼국수를 배 터지게 그냥 먹이는 거였습니다. 한 달, 두 달이 아니라 처음부터 저희가 집에 건강이 돌아갈 때까지 그렇게 두 집사님의 헌신과 섬김 때문에 교회가 성장하고 그 성장 때문에 교육부서가 성장하는 경험들을 저는 경험했었습니다. 큰 일을 우리가 생각하고 내가 큰 일을 할 수 있다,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 사실 얼마나 되겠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참 부족하죠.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것은 바울이 지금 열심을 품고 부지런하여 주를 위해 일해라 섬기라 할 때 바울이 요청하는 것은 우리가 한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입니다. 지금 내 순원이 오늘 수요예배 시간에 온라인으로 예배는 드리고 있는지, 온라인 예배 드린다고 했는데 소파에 누워 있는 건 아닌지, 어디에 가 있는지 그러한 생각들, 걱정들 한번 해보셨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 기관 사람들이 다 함께 여기 앉아가지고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수요예배 때, 금요예배 때 이 교회 공간을 가득 채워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을까?
그러한 관심과 그러한 걱정들을 하고 있습니까? 그러한 걱정들은 저희 목사들만 해야 되는 것은 아니지요. 우리가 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바울이 지금 우리에게 부지런하라는 것은, 게으르지 말라고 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우리의 몸이 게으른 차원이 아니라 우리의 관심이 게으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심이 한 영혼에게 집중하고 한 영혼을 복음으로 세우는 일에 부지런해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자기 자신에게는 관심이 너무 많죠. 자기 자신에게는 부지런합니다. 아침부터 난 무엇을 먹을까? 밥 먹고 나면 어디에 산책을 갈까? 무엇을 할까? 누구랑 만나 커피를 마실까? 우리 자신에게는 너무 부지런하고 성실합니다. 게으를 수가 없죠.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성령이 주시는 그 열정을 가지고 그러한 우리의 게으름을 어떻게 하라고요? 나 말고 우리 기관에 믿음이 좀 부족한 사람, 믿음이 좀 약한 사람, 경제적으로 좀 어려운 사람, 우리 교회 공동체에 잘 적응 못하는 사람, 특별히 우리 순에 잘 적응 못하는 사람, 그러한 사람의 내 마음과 관심이 부지런하게 찾아가서 그 사람을 어떻게 하면 내가 섬길 수 있을까라는 거죠. 한 사람을 우리가 부지런하게 섬기다 보면 자연스럽게 교회 공동체는 세워져 갑니다. 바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바울은 디모데 한 사람 정말 마음과 뜻을 다해 하나님 말씀을 가르쳤고 그 모든 시간들을 디모데에게 쏟았습니다. 그러나 디모데 그 한 사람을 통해 얼마나 하나님의 교회가 에베소에서 아시아에서 든든히 세워져 갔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회복, 우리가 킹덤 스토리 이야기를 계속 공부하고 있는데 하나님 나라를 새롭게 하기 위해서 큰 능력 있는 많은 무리를 부른 게 아니라 딱 한 사람 불렀죠. 누굽니까? 믿음이 잘 없었던 아브라함입니다. 한 사람 딱 불렀습니다. 하나님 그 아브라함을 믿음으로 세우는 일에 하나님 집중하셨고 시간을 들였고 에너지를 쏟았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부지런함이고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아마 하나님은 지금도 나 한 사람을 향해서 부지런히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나 한 사람을 변화시키기 위해 하나님은 지금도 찾아오시고 성령님은 우리를 만들고 계시는 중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일에 바울의 입을 통해 지금 성도님들을 초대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경제적 자유를 위해 부지런히 살아가는데 우리는 그것이 아니라 주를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교회 공동체를 위해 그보다 더 큰 우리가 부지런함과 열심을 낼 이유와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불타게 하는 이 열정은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요? 우리가 가지고 싶다고 해서 다 가질 수 있을까요? 이거는 주시는 분이 있어야 받을 수 있겠죠. 주시는 분이 있는데 간절히 이것을 구하는 사람이 있어야 주시는 분이 기쁨으로 주시겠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로, 하나님, 내 인간적 열심으로 부지런히 살았는데 이제는 코로나가 끝나가는 이 시점에 하나님 성령님이 주시는 열심으로 나를 끌어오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해야 할 기도입니다. 그래서 그 열심, 성령님이 주시는, 제공해 주시는 그 성령의 충만함이 나에 대한 관심이 아니라 내 옆에 내 순원을 향해서 우리 교회의 연약한 지체들, 보이지 않는 우리 기관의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의 열심이 부지런히 달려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